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겔 33장부터 35장까지의 말씀 가운데 에스겔 34장 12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204쪽 에스겔 34장 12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34장 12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목자가 양 가운데 있는 날에 양이 흩어졌으면 그 떼를 찾는 것 같이 내가 내 양을 찾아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그것들을 건져낼지라. 아멘. 예, 오늘은 에스겔 33장부터 35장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교재에 있는 제목대로 예루살렘의 함락, 예루살렘의 함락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포인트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80쪽에 나와 있는 포인트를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포로로 끌려와 예루살렘의 멸망 소식을 들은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참된 희망의 근원을 말씀해 주십니다. 아멘. 예. 이제 오늘부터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25장부터 32장까지 이방 나라들에 대한 심판은 여러분 각자가 좀 읽어보시기를 바라고요. 33장부터 시작되는 회복에 관한 메시지를 함께 선포되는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부는 심판의 메시지 32장까지는, 그리고 33장부터는 48장 끝까지가 회복에 관한 메시지가 선포된다고 했는데 그 기점이 이제 예루살렘의 멸망이라고 했죠. 오늘 33장 21절에 보시게 되면 그 멸망의 소식이 들려옵니다. 사로잡힌 지 12년 10월 5일이 되었을 때 예루살렘에서 도망 온 자를 통해서 남유다가 완전히 예루살렘이 함락되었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심판에 관한 메시지가 아니라 이제 33장부터 회복에 관한 메시지가 시작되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루살렘은 완전히 멸망했기 때문에 포로로 끌려온 이 남은 자들을 통해서 다시 회복되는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을 예언하고 뿐만 아니라 이제 더 나아가서 그 회복의 메시지는 종말론적으로 임하게 될 진정한 회복의 메시지까지 이제 에스겔을 통해서 이제 예언을 할 수, 메시지를 선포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이 바로 후반부의 내용입니다.
그런 33장에부터 오늘 우리가 35장까지의 메시지를 볼 때 그 회복의 메시지의 시작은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게 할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바로 에스겔을 파수꾼으로 부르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 그대로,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든지 듣지 아니 듣든지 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는 파수꾼이요 선지자로 부르는 것으로부터 에스겔 3장에 시작했는데 똑같습니다. 회복의 메시지를 시작할 때도 하나님은 다시 한번 에스겔을 불러서 내가 너에게 준 말을 그들이 어쩌든지 간에 너는 사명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 나의 말을 그대로 전하라라고 이제 부르시는 그 소명의 내용으로부터 시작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소명이 있는 다음에 예루살렘이 완전히 함락되었다는 아까 우리가 보았던 33장 21절의 그 소식을 듣고 나서 그 소명을 받았을 때 에스겔의 닫혔던 입이 열립니다. 목사님, 지금까지 에스겔이 예언을 했는데 무슨 입이 닫혔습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에스겔 3장에 보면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고 난 이후에 입이 닫혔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입이 닫혔다는 것은 평소에는 입이 닫혀요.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전할 때만 제한적으로 입을 열어주셔서 메시지를 선포하게 했다가 요때 이제 심판의 메시지가 끝나고 회복의 메시지가 시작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입을 완전히 닫혔던 입을 열게 하시는 거죠. 여러분 33장 22절에 보세요. 도망한 자가 내게 오기 전날에 하나님의 손이 임하여 내 입을 어떻게 했다? 여셨다. 내 입을 여셨다. 그러니까 이제 마음껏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여러분 어제 우리가 봤었을 때 에스겔의 아내를 죽이는 그러한 예언들을 했었잖아요. 그때 사실은 에스겔이 아내한테 뭔가 이렇게 말을, 내가 왜 내 당신을 당신이 죽게 되었는지 뭐 말도 할 수 없었어요. 그냥 죽게 되는 거 바라보면서 그 행위를 통해서 예언을 했던, 그러니까 꼭 해야 될 말만 하는 상태에서 예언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 입이 마음껏 이제 메시지를 선포할 수 있도록 입을 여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33장 23절부터 이제 39장까지 본격적인 이스라엘의 회복의 메시지가 선포되기 시작하는데, 그 가운데 오늘 우리가 읽을 이제 35장까지의 메시지는 이스라엘이 진정한 회복을 위해서, 이스라엘의 진정한 회복을 위해서 반드시 요청되는 것, 꼭 필요한 것. 오늘 우리가 읽은 구절에는 그 회복의 근원이라고 표현했는데, 반드시 있어야 할 요건, 그 기초를 설명하고 있는 내용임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오늘도 회복을 소망하는 우리에게, 우리 모두에게 회복을 위해서는 뭐가 필요한가, 주님의 음성으로 들려지는 이 새벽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진정한 회복을 위해서 반드시 요청되는 첫 번째 요소는 뭐냐? 말씀을 제대로 듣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거예요. 진정한 회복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회복돼야 될 대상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자, 회복에 관한 메시지에 이제 에스겔의 입이 열리고 회복에 관한 메시지의 첫 번째 대상은 누구였냐면 바로 33장 23절부터 29절까지가 그 첫 번째 회복의 메시지인데, 그 대상이 누구냐? 멸망당한 예루살렘, 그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그러니까 본토에 남아있는 자들을 향한 메시지예요. 이 메시지가 본토에 있는 사람들에게 들릴지 안 들릴지는 몰라요, 지금. 그죠? 지금 바벨론에서 선포하고 있는데 어찌된 누구를 향해서, 본토에 남아있는 이들을 향해서 메시지를 선포하는 남은 자들을 향한 경고의 말씀이었어요. 회복의 메시지인데 왜 경고의 메시지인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완전히 이제 예루살렘을 멸망한 후에 포로로 끌려온 이 남은 자들, 이 남은 자들을 통해서 내가 이제 다시 이스라엘을 회복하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예레미야를 통해서 에스겔을 통해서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유다 본토에 남아있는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얘기하고 있었냐면 33장 24절에 보게 되면 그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은 오직 한 사람이라도 이 땅을 기업으로 얻었는데 우리는 많은 즉 더욱 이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것이다. 그러니까 그 말은 뭔 말이냐면 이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은 한 사람이었잖아요. 한 사람에게 이 땅을 기업으로 줬는데 우리는 아브라함은 한 사람이지만 우리는 여러 사람, 이제 비록 멸망하고 많지는 않지만 한 사람보다 많은 여러 사람인데 여러 사람인 우리가 당연히 이스라엘 땅을 기업으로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들은 뭘 잊고 있었어요? 아브라함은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하나님이 명령한 그대로 갈 만큼 믿음이 있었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지만 이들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들어라, 말씀을 제대로 해라, 그렇게 그렇게 말해도 끝까지 끝까지 으그덕끄덕 듣지 않다가 결국 멸망했는데 어떻게 해요? 아브라함과 같은 그런 권리를 요구하고 있는 거였습니다.
이러한 그들을 향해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서 25절, 26절에 뭐라고 비꼬면서 말씀하냐면 될까 보냐 그래요. 우상을 섬기면서 악을 행하면서 칼을 믿고 율법을 어긴 너희에게 너희들의 요구대로 그것이 될까 보냐, 될까 보냐. 뭔 말이에요? 어린 반푸치도 없는 그런 말 하지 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으면서 이스라엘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하는 그 모습 속에서 진정한 회복의 시작이 무엇인가, 무엇으로부터 시작되는가를 경고하고 계시는 거예요. 회복의 시작은 뭐에서부터 출발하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제대로 듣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바로 이어서 본토의 남은 백성들이 아니라 이제 에스겔과 함께 있는 포로민들을 향해서 두 번째 메시지를 선포하는데, 그 두 번째 예언에서도 포로민들을 향한 메시지 속에서도 보게 되면 여러분 33장 32절에 보시게 되면 그들은 내가 고운 음성으로 사랑의 노래를 하며 음악을 잘하는 자 같이 여겼나니. 여기서 그들은 포로민들이에요. 포로로 끌려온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여기서 내가 고운 음성으로 사랑의 노래를 하며, 이 말은 에스겔이 예언을 하는 것을 듣고, 다시 말하면 민족의 생사와 관련된 심각하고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에스겔이 지금까지 계속해서 선포했잖아요. 그런데 그 선포하는 메시지를 그들은 어떻게 들었냐면, 요즘 말로 말하면 가수들이 부르는 사랑의 노래 정도로 들었단 말이에요. 그 말은 제대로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참된 회복의 시작은 어디에서부터 시작하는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데에서부터 시작해요. 새벽에, 주일에, 모든 예배에 내가 매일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만 그저 문자로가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이 깊은 영적인 자각 속에서 들리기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각 사람의 회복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고 그 말씀이 뿌리가 내려질 때 회복의 시작이 이루어지는 것인데, 그 말씀이 튕겨나가게 되면, 그리고 그 말씀이 A로 말씀하셨는데 B로 듣고 잘못 듣게 되면 결코 말씀이 역사하지 않게 되고 그 사람의 진정한 회복의 뿌리와 근원은 시작되지 못한다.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 아유 목사님 오늘 설교를 왜 저렇게 하시나, 왜 저렇게 길게 하시나, 오늘 왜 저런 비유를 드시나, 아 저건 논리가 안 맞는데, 이렇게 가지고는 된다 안 된다?
제 설교를 잘 들으라는 <laughs> 뜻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해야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내 영혼을 깨우는 소리로 들려야 되고 그것이 들려지고 깨달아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회복의 시작이에요. 항상 그래서 제가 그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이 들려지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여 주시고, 그게 시작이에요. 그렇습니다. 진정한 회복의 역사가 있기 위해서 오늘 이 새벽에도 그 말씀이 들려지고 깨달아지는 복된 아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회복을 위해서 필요한 요소는 뭐냐? 들은 말씀대로 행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당연한 말씀이죠. 그런데 굉장히 당연한 거지만 그 당연한 것을 우리가 제대로 행하지 못해요. 들은 말씀대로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에스겔의 입이 열리고 두 번째 회복과 관련된 메시지는 그 대상이 누구냐? 바로 30절, 33장 30절부터 30절, 33절까지가 에스겔과 함께 있는 포로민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향하여서 이제 에스겔을 향하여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오는 포로민들을 향해 이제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는데 33장 31절에 보세요. 백성이 내게 나오며 내 백성처럼 내 앞에 앉아서 내 말을 들으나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어도 마음으로는 뭘 따름이라? 이익을 따름이라. 33장 32절 하반절에도 보면 뭐라 그랬어요? 내 말을 듣고도 행하지 아니하거니와. 그러니까 포로민들은 어땠냐면 이제 예루살렘이 멸망한 그곳에 남아있는 유다 백성들은 아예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도 않았어요. 말에도 다 튕겨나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에스겔과 함께 있는 포로된 백성들은 어떻게 했냐면 예루살렘이 멸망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제일 먼저 누구에게 쫓아갔냐면 에스겔에게 쫓아갔어요. 에스겔에게 앞에 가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들어보자 하고 에스겔에게 왔다는 거예요. 그 에스겔에 온 게 마치 하나님이 보시기에 뭐예요? 내 백성처럼, 하나님의 백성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왔어요. 들으러 왔는데 뭐라고요? 그들은 들었는데 어떻게 했다? 행하지는 않았다. 들은 대로 듣고도 행하지 아니했다. 그래서 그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어도 마음으로는 뭘 쫓았다? 그들의 생각과 이익을 쫓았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들었어요. 들었는데 또 다른 문제는 듣고도 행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말씀을 들은 것 빼놓고는 그들의 행동이나 삶은 전혀 변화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표현이 그런 거예요. 내 백성처럼이다. 그러니까 마치 내 백성처럼이라는 것은 내 백성이다, 아니다? 아니다는 거예요. 겉으로는 보이기에는 하나님을 믿는 자요, 하나님을 따른 자요, 구원받은 백성처럼 여겨지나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들려지기만 하고 온전히 그 말씀이 불어내려서 삶으로, 그러니까 귀로는 듣는데 손과 발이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안 움직인단 말이에요. 여러분, 진정한 회복의 시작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깨달아져야 되지만, 들리고 깨달아지고, 그래서 듣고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귀에 교양만 쌓는 것이 아니라 그 깨달은 말씀에 그대로 우리의 삶 속에서 순종하고 손과 발로 행해야 된다. 그래야 하나님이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처럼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2장 13절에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하잖아요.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뭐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은다라고 말씀했던 겁니다. 들은 말씀대로 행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쳐서 삶의 변화가 시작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이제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뭐가 필요한가? 참된 목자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참된 목자가 필요해요. 자, 회복을 위해서 내 백성들은 듣는 귀가 열리고 묶였던 손과 발이 풀리면서 들은 대로 살려는 행위가 필요하죠. 그런데 뿐만 아니라 또 필요한 것은, 그러니까 이 회복되려고 하는 대상들의 입장에서 필요한 건 이 두 가지가 필요해요. 그러나 회복시키는 주체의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참된 회복을 위해서 필요한 중요한 또 한 가지를 이 34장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바로 34장은 구약 성경에 있어서 목자의 장, 목자장이라고 불려지는 장인데, 참된 목자, 참된 지도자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 세 번째 메시지로 이스라엘의 거짓 목자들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를 선포하는데, 이스라엘의 목자들이라는 것은 지도자들이에요. 이스라엘을 이끌어가는 방백들, 왕들, 지도자 모두를 포함한 겁니다. 그들의 지도자의 현 상태가 어떠냐? 34장 2절에 보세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 그러니까 목자들은 왜 있어요?
하나님의 양을 이제 잘 섬기고 또 보호하고 또 인도하기 위해서 목자들의 사명이 있는 건데, 그들은 그 목자가 목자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하고 어떻게 해요? 자기만 먹는다. 뭐라고 하냐면 양떼들에게 좋은 꼴을 먹여야 할 목자들이 양을 잡아서 그 먹고 그 털을 입고 양떼에는 먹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연약한 양떼들 가운데 연약한 자, 병든 자, 상한 자, 쫓기는 자, 잃어버린 자를 돌보고 섬기고 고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양들을 어떻게 돼요? 포악으로 다스렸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상태가 34장 5절에 어떻게 되냐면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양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에 뭐가 되었다고요? 밥이 되어버렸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목자들의 이 잘못된 패역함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께서 강조하신 또 하나의 회복을 위해서 중요한 한 가지가 뭐냐? 이스라엘 회복을 위해서는 이제 에스겔에게 하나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오늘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이에요. 34장 11절 12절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나 곧 내가 내 양을 찾고 찾되 내가 내 양을 찾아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그것들을 건져낼 것이다. 그리고 13절에 뭐라 그러냐면 흩어진 내 양들을 끌어내고 모아서 내가 그 양들을 본토로 데려갈 것이다. 그리고 14절에 뭐라 그래요? 그들에게 내가 살찐 꼴을 먹이리라. 15절에 그리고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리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진정한 회복은요, 반드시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셔야 돼요. 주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셔야 돼요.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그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 진정한 회복이 가능한 것이지, 양된 우리가 아무리 애쓰고 노력한다고 해서 그것이 필요하지만 그게 전부일 수는 없다. 반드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하다. 그래서 여러분 34장 11절부터 34장 끝까지 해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단어가 뭐냐면 내가, 내가, 내가예요. 그 내가는 누구냐? 바로 하나님 아버지예요. 하나님이 목자가 되어주셔야 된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이끌어 주셔야 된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인도하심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각자의 삶 속에 우리가 먼저가 아닌 하나님께서 먼저 일하시고 역사하심으로 진정한 회복이 우리 가운데 있어지기를, 즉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지는 역사. 그래서 우리가 목자 되신 주님의 음성을 쫓아 따라갈 때 진정한 회복이 일어난다는 거죠. 마지막 네 번째로 에돔의 멸망이 필요하다. 35장의 내용인데 왜 회복과 관련된 메시지에 갑자기 왜 에돔의 멸망 얘기가 나오는 것인가? 여러분, 에돔의 멸망에 대해서는 우리 25장부터 이제 32장까지 있었던 이방 나라의 심판 가운데 이미 이제 에돔 멸망에 대해서는 25장 12절부터 14절까지 이미 언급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 35장에 다시 또 에돔의 멸망이 나온 이유는 이 멸망이, 에돔 멸망이 의미하는 것이 다른 의미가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에돔은 어떤 에돔이냐? 그 한 나라 이제 이스라엘의 형제 국가 에돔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백성과 회복된 이스라엘에 대해서 대적하는 이 대적들의 대표성을 띤 하나의 민족으로서 에돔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들게 하는 자, 그 에돔이 반드시 멸망돼야 된다. 여러분 그렇죠? 하나님의 백성이 회복되기 위해서는요, 그들이 열심히 귀가 열리고 또한 깨닫고 깨달은 말씀대로 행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또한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셔야 되고, 또 하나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대적들 끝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시 회복되는 것들을 막아서고 무너뜨리려고 하는 어둠의 세력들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멸망시켜줘야 된다. 바로 에돔 멸망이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에돔이 멸망한 이유를 35장에 보면 세 가지로 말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5절에 보니까 바벨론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 내 백성이 함락될 때 함께 이 에돔이 어떻게 했다? 이스라엘을 함께 살육했다. 그러니까 에돔 멸망하게 될 것이다. 뿐만 아니라 10절에 보면 에돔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땅을 끊임없이 빼앗으려 했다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12절에 보니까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 그들이 조소하였다. 그러니까 웃고 욕하며 기뻐하였다. 그러니까 이처럼 에돔처럼 하나님의 백성을 죽이거나 또한 하나님의 백성의 땅을 빼앗으려 했다거나 또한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힘들고 어려울 때 웃고 놀리고 기뻐했던 모든 대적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멸망시키겠다 약속하는 메시지가 바로 35장의 메시지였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에스겔을 통해서 본격적인 회복의 메시지를 말하기에 앞서서 에스겔을 통해서 회복을 위해 기본적으로 반드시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을 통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네 가지 가운데 두 가지는 회복의 대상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될 일이고, 또 나머지 뒷부분에 우리가 나눴던 두 가지는 누가요? 회복의 주체이신 하나님께서 해주셔야 될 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목자가 되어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주시고 또한 군대의 대장이 되어주셔서 하나님께서 대적들을 물리쳐 주셔야 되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이제 양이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정한 회복을 위해서 목자가 되신 하나님의 음성을 제대로 들어야 되고, 또 들을 뿐만 아니라 목자가 하라는 그 말씀대로 온전히 행하고 나아갈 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가 참에 반드시 회복시키시고 세우시고 다시 일어나게 하실 것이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을 33장부터 35장까지의 메시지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하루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분명해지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고 그 말씀이 대로 행한 대로 오늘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끌어 주실 것이고 모든 대적으로부터 여러분을 안전하게 보살펴 주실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너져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다시 세워져 가고 회복되어지고 일어나는 인생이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